아니야, 이제 깰 수, 이번에 깰 수 있어.
안에, 안을 니은.
아, 또 완전히.
왜 밥이 식고 있어 지금. 나 햄버거 시켰는데.
어디 거야?
눈물 눈물 젖은 눈물 젖은 햄버거를 먹을 수 없어.
여기?
오, 칠, 삼.
오, 일, 삼. 햄버거 냄새 지린다.
햄버거 냄새?
아,
아,
수제버거 시켰는데.
아, 미안, 미안. 그거 내가 안 죽었으면 괜찮은데.
아니 이 분야에서 너무 안일했음 이 사람들. 별.
영, 십일 호.
여기 광시. 프랑스.
다 맞아줄게, 다 맞아줄게. 어.
잘 피했다.
영, 십일.
오.
말자.
아, 씨. 슬픈 게 안 맞네.
톱. 뭐 잘하.
레이저?
유지 안 됐죠 아무도.
또 있음.
피해야 돼 이제. 어, 부정이 들어갔나?
응.
접수 안 접수.
오케이 나이스.
밀었어요, 딜.
일, 이, 삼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.
아, 그래.
마이너 존재하네 진짜.
아바님 안폭 끝났죠?
밀려도
네, 저 끝났어요. 잡기.
벤치 조심.
아.
다 빼죠.
심포.
아,
아니, 칠 안. 오,
오, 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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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라 못 모았어. 잡혔어, 잡혔어, 잡혔어,
암수 던질게요.
비대생.
잡혔어, 잡혔어!
암수 던졌어요.
예.
벤치 조심.
오라킹.
위에 재생됐어요.
오라 켰어. 하나 끊었어.
안 끊긴다, 이거.
오, 육, 칠.
오, 육, 칠.
오륙 칠 깔고 버블 턴.
안폭 이어져요.
오, 육,
오, 육,
육, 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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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깨져요.
아,
그러면 버블. 카운터.
카운터. 오라킹. 로미 여섯 시.
어디?
거짓.
어.
보라캐?
좋은 브리핑. 뒤질 뻔.
됐죠? 여기 이쪽으로 보여. 한시 쪽으로. 한 명 더.
나갔다. 그래. 나갔다가 터지면 들어오세요. 잡혔다, 씨. 되나?
어, 사람, 사람, 십일, 십이,
십일, 십이,
십이,
일,
일,
일.
일.
일. 다이.
백십칠 줄?
아, 씨발, 이거. 스택 이 스택 쌓.
이러세요.
되죠?
밀면 돼요. 아, 밀면 돼요.
안폭 안 이어지고 있어요.
아, 아, 저 다 썼어요.
가운데 띵, 큰 거.
다 썼어요.
오케이. 봤어요?
아, 힘들게 하네.
그러니까.
아, 씨, 밥을 시켰으면 안 됐나?
아, 이번에 깨면 돼요.
이번에
이불 안에 넣어놔요.
오.
전자레인지 없음?
있음. 아, 그냥 먹으면 돼.
열두 시 들어가요.
여기 세 시 쪽, 세 시, 다섯 시, 여섯 시 하나도 없다.
열한 시 하나 있어요.
아홉 시.
열한 시 하나 있어요.
일곱 시 버림 그럼?
아, 일곱 시 버려야 돼.
오른쪽 아무것도 없어.
어, 오른쪽에 아무도 없어.
그럼 아홉 시가 반시계로 띄워줘야 할 듯?
아, 나 못 들어가는데?
아홉 시 반시계 존나 뛰.
아,
야, 아홉 시 반시에 갈 거예요?
못 들어왔다고?
이거 내부 네 명이거든요. 좆됐다.
아니, 열한 시 들어가라니까.
아니, 열한 시 다른 사람이 들어간 줄 알았죠.
어.
열한, 저, 저한테 말한 건지 몰랐어.
아까 들어가서 근데 일단
여섯 시, 여섯 시 카운터.
일단 퍼져 있어요. 여섯 시, 여섯 시 카운터래요. 위에 보세요, 위에.
세 시 있어, 세 시 있어, 나.
세 시, 세 시.
세 시, 오케이.
세 시 했어, 세 시 했어, 세 시 했어.
찾는 것만
한
어, 찾는 것만.
빠르게.
시 쪽에 있을게요.
신님, 제가 열한 시부터 돌.
아래쪽에 대기하세요. 열한 시랑 한 시부터 본다니까.
어. 나 세 시 쪽에 있을게. 세 시, 다섯 시 쪽. 한 시.
한 시?
한시 와 있어요.
한 시랑 하나 어디냐.
다시, 다시 왔어.
다섯 시 오케이. 나 다섯 시 와 있어.
누가 먹으러 와야 돼.
어, 먹으러 와야 돼.
다섯 시 먹을게 내가.
어, 먹어, 먹어.
열한 시 썼어요.
들려나?
한 시 드세요.
한 시, 한 시 먹으셈.
오케이.
아, 다 먹음, 다 먹음.
어, 됐다.
와, 다 먹어서 다행이네.
서봄.
아, 존나 아파.
카운터 방금 쳤어요.
네.
브리핑 해주세요.
지금 십자감금. 한 번 더. 잡기.
여기 심포.
암수 하나 던짐.
십일, 십이, 일.
패턴 먹었음.
카운터.
와.
아씨.
이게, 아, 저,
열한 시 깨짐.
한시 깨져요.
오, 씨.
아, 한 시 깨짐 이거.
어, 한 시 깨져. 그러면 십일, 십이, 칠.
아 이거 쓸 거야. 여기 다 살아서.
어. 열두 시.
이거 안 맞았는데.
나올 수도 있다.
열두 시 무빙 해야 됨.
예?
거짓 거짓.
또 거지?
거짓.
나올 것 같은데. 열두 시.
열두 시.
내부콜, 내부콜, 내부콜.
네오콜 네오콜 안됨.
노 시작했다. 오라킴. 위에 조심해.
안폭 넣어주세요, 나무 신부.
뛸게요.
어디 갔어? 아.
던졌어요.
오, 육, 칠.
예.
뭐가 놀라? 시간 없어.
와씨, 내 바로, 내- 바로 내 위치에 튀어나오네, 저기. 레이저.
저도, 저.
시정 썼어요, 그냥.
예. 살리신 분 딜러?
아, 나 지워졌다.
딜러 또 살릴 사람 있나?
저 있음.
오케이, 기성님.
나랑 투생 들어가면 돼. 패턴만 얘기해줘.
어. 후방?
후방.
주방, 주방, 두 명 주방.
어, 패턴 안 나오겠다.
진실.
벤츠? 위에 벤츠?
벤츠 벤츠.
환영이 만들어낸 무아의 공간.
어글자 조심.
나 끌었어. 어.
한디
없어, 아무것도. 오, 육, 칠.
오, 육, 칠.
나 칠.
위에 복구됐어요.
빨장 조심.
오라킴.
무력.
무력. 건슬 들어갈게요.
건술 알카?
건설이랑 피치.
아.
감사하든.
오, 육, 칠, 구. 하나 더 쳐줘.
버블 텀 일 파티 이거.
오, 육, 칠, 구. 아, 추방이다.
추방.
추방.
버블 넣고 추방당했다. 다행이다.
나도 도코 추방 당했거든?
지금 거짓.
거짓.
네.
진실.
이거 노매 여섯 시에요. 두 줄 뒤 노매.
네.
나오면 오, 육, 칠, 구, 오,
오, 육,
육, 칠, 구.
칠,
제가 구.
네.
와, 씨발 못 갈 뻔했다.
칠. 놓으면 여섯 시.
저예요.
네, 나머지 위로. 거짓.
거짓,
거짓. 또 거짓.
또 거짓.
야, 우리 딜컷 살짝 하고 그거 보고 갈까? 사, 뭐냐, 좀 모아서 갈까? 아니면 어떡할까?
없어.
응, 실수 안 하면 됨, 근데.
오케이, 오케이. 어. 우리 집중.
근데 이게 쏘는 순간 트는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던데?
아, 그건 안 되지. 힘, 힘들긴 함. 일단 이거 집중.
자, 집중.
와, 씨. 아, 죽었어요. 한 바퀴 못 봤는데? 처음에. 아,
안 뜨길 기도해야지.
제발.
일 중 삼, 일 중 삼, 일 중 삼.
세모.
아, 죄송합니다. 이분양이 오늘 왜 이러지?
일 중 삼.
일,
암수 남아있는 사람 없죠?
저 하나, 하나 남았어.
이거 털어주셈.
공,
그 다음에 내가 다 털면 돼.
아.
삼.
<clears throat> 그래서 아직 버블 없죠? 채우면 돼. 심포.
오라킴 그냥. 십이, 삼, 육, 구. 몇 내가 끌고 갈게. 하나.
하나, 어, 그거 봤네.
찌.
조심해, 거기.
네.
이거 살짝 채우고 가죠 이러면.
어, 살짝 채우고 가자.
그 수연 넣어놨는데. 안 줘도 되죠?
야, 안 줘도 돼, 안 줘도 돼.
어.
약, 약 많음.
라인 잡기.
잡기.
어.
나랑 나랑 피치님 잡힘 이거. 무력? 해주세요.
안포까지. 어.
어 됐다. 오케이, 나이스.
나 마지막 안포 뽑다. 이거 넓게 깔아요, 그냥.
오케이, 지금이면 그냥 밀어도 될 것 같음. 밀죠 이거?
나 열한, 나 한 시?
나 열한 시.
저 일곱 시.
이거 이제 밀어도 돼요. 산디 저기 다음에 밀어도 돼가지고.
똑같은 말 또 하지 마. 방금 얘기했잖아.
네.
잡기? 안 잡혔어요? 아, 이거 잡혀줄 거야, 그냥.
예. 안 잡히는 게 나아.
아, 그래?
지금 어 일단
내가 아홉 시 끊을게.
다 아홉 시 하나 버림.
내가 이쪽
아홉 시 하나 버림.
일단
끊을게.
아홉.
나 끊었어, 끊었어.
피치님 거 못 끊었다. 피치님 거 못 끊었다. 오우 씨발.
어?
오우 이거 끊겼는데 왜 왜 나오는 거야? 네, 일단
몇 회야?
작은 메테오.
저 일곱 시.
넓게.
오케이. 어우, 다행이다.
오케이, 나왔다. 괜찮아 괜찮아. 이거 코어 한 시, 향풍님 다섯 시, 피치님 일곱 시, 규성님 열한 시 하고 제가 서브 다닐게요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
네.
<clears throat> 음식 아직 삼 분 남았어. <clears throat> 그럼 암수 깎게요. 암수 깔고 딜로 밀어요.
준비하거라. 몽환의 폭풍이 휘몰아칠 것이다.
열한 시 두 개.
열한 시
여, 열한 시 두 개.
먼저 거침?
오케이, 먼저 치.
자.
자.
짭, 한 시 잡을까요?
야, 새끼야 가만있어! 아 씨발!
아, 맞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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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.
아, 안 맞아, 안
안 맞았어요, 하나.
내 거 하나 안 맞, 내 거 하나 안
맞아.
했어요.
맞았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괜찮아, 괜찮아.
아,
진실?
외심포?
다음 웨이브 또 오락해요. 저 조심해.
다음 거 치, 다음, 어?
버블 언제 됨?
다음 거 치고, 치고 좀.
한 버블.
다음 거 치고 좀.
나 다음 건 치고 줄게.
다음 거 치고 좀. 이거 나올 때 돼서.
한 시 두 개.
한 시 두 개.
그러지 마라 좀. 한시 하나 짭. 시정스.
다 맞았어.
오케이.
다 맞았어요?
버블타운 교수님.
아, 씨, 나 졸라, 졸라 많이 먹네. 오라킴.
암수 넣었음.
성부 돼요 혹시? 그 신보나?
저 십 초. 십 초, 십 초.
뭐 안 들어갔어?
어, 나 이거 신속 살짝 딸려가지고 성공 안 들고 왔어. 칠 초. 여기서 풀어줄 수 있어.
다섯 시 두 개, 다섯 시 두 개.
두 개. 다섯 시 두 개.
다섯 시 와있어.
풀었어요.
아 이거 왜 안 쳐져? 아 미친.
아, 이거 하나 짭, 찐 들어감.
들어가요, 들어가요.
반대 조심해.
안 맞았다.
아, 잠깐만.
하나.
일단 지금 밀어보죠.
하나.
아드나 차갖고.
교수님 성부 좀 써주세요, 저.
아.
어딨어? 아, 썼어.
알았지?
헌터.
카운터. 이거 쳐야 돼.
오케이. 아, 그냥 이따 쓸게요, 이거.
어. 다섯 시 두 개.
다섯 시
다섯 시 두 개.
두 개.
두 개. 상품 제가 먼저 침, 그냥 이거.
예.
위험하니까. 이거 안으로,
열한 시 딱.
열한 시 짝.
치고 안으로, 안으로 들어오셈.
어그로 열한 시.
맞았고, 맞았고. 네, 다 맞았어, 다 맞았어요.
아, 이거 딜 해야 돼.
버블 털었음, 교수님. 마지막 암수. 씨발. 와!
알았어요.
성부 한 번 됨?
썼어.
한 시 두
한시
야, 한 시 두 개.
개.
두 개.
한 시 두 개.
한시 두 개 확인. 다 맞추면 됨, 이거.
안으로.
한시 하나 짭.
안으로.
다 조심. 안으로 들어와 주세요.
평타 다시.
오케이.
고마웠어, 나이스.
나이스. 아.
구슬 먹고.
이거 내가 먹을게. 어. 피치가 그 마지막.
일단 까야 됨, 여섯 줄. 집중 아직 안 끝났음.
음.
응. 일법을 털어야겠다. 됐다. 어. 네, 일단 먼저 먹고. 그냥, 그냥 나머지 다 먹고 그냥 같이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 아.
굿, 굿. 아.
습니다.
아.
죄송합니다.
아.
음. 어우! 됐다.
아, 근데 나 다시 보기 보는데 나 안 나왔는데 왜 걸렸지?